자, 여기서 내가, 내가 예를 들어서 사람을 죽였습니다. 살인을 했어, 살인. 그러면은 사람을 죽였으니까 당연히 살인죄가 되겠죠. 그러면 살인죄 구성요건에 해당된다. 그러면 바로 처벌하느냐? 그게 아니고, 그럼 사람을 죽이면은 원칙은 범죄가 맞습니다. 살인죄야. 다만, 다만 사람을 죽이더라도 예외적으로 법에서, 우리나라 법에서 사람 죽이는 게 가능하도록 합법적으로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뭐 대표적으로 교도관이다. 그러면 법에 따라서 사형 집행할 수 있겠지. 아니면 내가 군인인데, 군인인데 전방을 지키고 있는데 간첩이 넘어와. 아니면 적군이 날 공격해와. 그러면 나는 방어를 목적으로 해서 그 사람을 죽일 수 있겠지. 그렇죠? 이것처럼 자, 원칙은 구성요건에 해당되면은 원칙은 위법성이 추정됩니다. 추정. 추정. 마치 연기가 나서 가보면은 거기는 보통 불이 있는 겁니다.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람 죽인다고 해서 무조건 범죄가 되는 게 아니고 저 교도관이나 군인처럼 자, 특정 상황에서 법에 따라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거지. 이런 경우는 자, 위법성이 없다 그래가지고 자, 위법성을 자, 멀리 밀어낸다 라고 해서 이걸 한자말로 이게 위법성이 조각된다 그래. 조각. 조각이 멀리 밀어낸다. 자, 일본식 한자 표현입니다. 이게 이게 독일, 일본법, 독일하고 프랑스법이 일본으로 갈 때 얘네들이 의미를 그대로 한자로 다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 한자가 우리나라 그대로 들어온 거야 이게. 그래서 조각이란 말은 우리가 쓰는 말은 아니지. 근데 조각은 멀리 밀어낸다. 됐죠? 그래서 원칙은 구성요건에 해당되면 사람 죽였으면 살인죄 맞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위법성이 조각, 즉 연기가 있더라도 불이 아니고 연막탄인 경우가 있더라. 됐죠? 자, 그게 우리 법에는 자, 다섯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다섯 가지 경우. 그래서 대표적으로 자, 내가 사람을 죽였는데 왜 죽였냐? 얘가 강도인데 칼을 들고 새벽에 우리 집에 들어와가지고 우리 부모님 또 내 가족을 칼로 찌르려고 그래. 그러니까 내 가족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그놈을 밀쳤어. 근데 밀쳤는데 이놈이 넘어지면서 벽에 머리를 찧어서 죽어버린 겁니다. 어쨌든 자, 내가 행동했는데 사람이 죽었지. 그래서 사람이 죽었으니까 살인죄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습니다. 됐죠? 근데 문제는 자, 구수, 어, 내 강도를 죽였으면 무조건 처벌해야 되냐? 그게 아니고 예외적으로 우리 형법에는 자, 사람을 죽이더라도 예외적으로 위법성은 추정되는데, 네, 다만 예외적으로 위법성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더라. 그 대표적인 게 정당방위. 아까 강도 사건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정당방위지. 아니면 뭐 교도가 아니라 군인, 군인들이 사람을 죽였다. 그죠? 이런 것들은 뭐냐? 뭐 정당행위. 뭐 긴급 피난부터 해서 뭐 자구행위 쭉 나오는데 다섯 가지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원칙은 그래서 구성요건에 해당되면은 거의 다 범죄입니다. 다만 일부 예외적으로 요 다섯 가지, 요 다섯 가지 해당되면은 그때는 예외적으로 범죄가 안 될 수 있어. 됐죠? 그게 위법성 조각 사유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범죄가 되려면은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두 번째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어야지 돼.
됐죠? 만약 있으면은 이때도 바로 마찬가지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다, 무죄입니다. 즉 사람 죽였다 정당방위다, 사람 죽이다 정당, 사람 죽였다 정당행위다, 무죄입니다. 이것도. 됐죠? 두 번째, 범죄 되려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구성요건에 해당되면서, 그리고 두 번째, 그 행위를 우리나라가 법적으로 허용하지 말아야지 돼. 만약에 허용하는 행위면 위법성 조각됩니다. 대표적으로 정당방위, 정당행위 이런 것들. 됐죠? 자, 그다음 두 번째, 이게 위법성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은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으면 이것도 바로 범죄냐? 저 유죄냐? 그게 아니고 세 번째 단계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책임이야, 책임. 원래는 사람을 죽이고 그다음에 정당방위 등에 해당되지 않아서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얘가 정상적인 사람이어야지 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십사 세 미만자더라. 얘는 아무래도 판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말로 이게 형사 미성년자, 형사 미성년자. 민사 미성년, 미성년자는 십구 세가 되는 거고, 형사조 미성년자는 십사 세 미만제, 미만자, 미만자, 초등학생. 얘네들은 초등학생이 사람을 죽이더라도, 예를 들어서 우리 뉴스에 보면은 흔히, 흔히 얘기하는 캣맘, 캣맘. 그죠? 아주머니들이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고양이들한테 사료를 줬지. 그죠? 그런데 초등학교 몇 놈들이 아파트 옥상에서 벽돌을 집어 던진 겁니다. 물어보니까 자연학과 실험했대. 근데 밑에 있던 벽, 밑에 있던 이 캣맘이 벽돌에 맞아 죽은 거지. 그러면은 행위를 했지. 사람이 사람을 죽였으니까 살인죄 구성요건에 해당될 수 있지. 일부러 했다면은. 그죠? 근데 두 번째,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느냐? 애들이 돌 던진 거는 정당방위도 아니고 그런 법률이 없지. 돌 던지라는 그 법이. 그러니까 위법성 추정돼. 그러면은 범죄를 처벌해야 되느냐? 세 번째는 얘가 과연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질 능력이 있느냐? 즉 사회적으로 그 사람을 비난할 수 있느냐? 그런데 원칙은 다 비난할 수 있어. 다만 비난할 수 없는 경우가 이것도 우리 법에 따르면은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일단 여기서는 두 가지 마시면 돼. 그게 뭐냐? 처음에 보신 것처럼 첫 번째, 얘가 첫 번째는 형사 미성년자예요. 우리 법에 따르면은 형사 미성년자는 책임이 없다 그래서 얘도 무죄입니다. 그러면 형사 처벌하는 게 아니고 교정시설에, 교정시설을 통해서 교화하는 게 아니고 부모한테 보내거나 아니면 소년원 보내면 되겠지. 됐죠? 다음에 두 번째가 심신상실자. 두 번째가 심신상실자. 말 그대로입니다. 몸과 마음이 나가버렸어. 우리 흔히 얘기하는 정신병자들. 그래서 길 가다 보면은 뭐 혼자서 막 웃으면서 무섭지. 웃으면서 웃으면서 그냥 뭐 지나가는 물건을 부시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람에 대해서 해코지 하기도 하고, 그냥 맛이 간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정신병자가 길 가다 사람을 찔렀어. 그러면 살인죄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고, 그다음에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지. 그러면 걔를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느냐? 근데 얘한테는 자, 이제 정신을 온전히 있는 상태에서 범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얘를 굳이 비난할 수 있는 비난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 이런 경우도 우리 입법자들은 야, 책임이 없으니까 얘도 얘도 범죄가 안 돼. 무죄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 세 단계를 다 통과하면은 그때 이제 온전하게 범죄가 되는 겁니다.